오늘 웨딩 컨셉 없죠. 내추럴. 그냥 되는 대로, 내키는 대로.
갑자기 렌즈를 끼시나요?
리마인드 웨딩 셀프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통과 제가 같아요. 어, 빨리 가자, 빨리. 시간이 오늘 일이 너무 많고 할 일도 많은데 업무도 많은데 지금 셀프 웨딩 촬영을 해야 돼서, 왜냐하면 이번 주가 결혼 기념일이거든요. 결혼 기념일 여행을 갔다 오긴 했지만 아이들도 막 있고 이래가지고 하, 네 시간 결혼 기념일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래도 셀프로 어, 그 포토매틱에서 셀프 웨딩 촬영 해볼 거예요. 근데 결혼 십오 주년 제가 아침에 하고 온 출근길 메이크업에서 드레스만 새롭게 새로운 걸 빌려 입고, 왜냐하면 십오 년 전에 입었던 게 안 맞으니까. <laughs> 하나도 안 맞아. 뒤에 자크가 안 올라가. <laughs> 자크래, 지퍼 안 올라가, 안 올라가. 남편은 그냥 결혼식 때 입었던 재킷이 그대로 있어서 그걸 입을 거고요. 드레스 디자이너 선생님의 샵으로 가는 건데 또 지인이셔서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We'll put you in a different category. So category one will probably not need all the services.
라, 너무 영어로 하지. <laughs> 마치 너무 잘 알아듣는 것처럼 <laughs> 너무 이거 왜, 야, 좀 얘기해주지. 이거 지금 왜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니? 되게 시끄럽구나. 여기서 영어 얘기하고 여기서 내비게이션에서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오늘 웨딩 컨셉 없죠. 내추럴. 그냥 되는 대로, 내키는 대로.
이 스타벅스 쇼핑백은 뭔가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아니고 스타벅스 쇼핑백은 제가 드레스를 입을 때 어떤 슈즈를 신을까, 어떤 드레스 입을지 모르니까 이 중에서 신어보고. 자, 저희가 아까 급하게 운전해가지고 달려온 이곳은 포르티아 컨템포러리라는 그 웨딩드레스 디자이너 브랜드고요. 선생님을 소개할게요. <laughs> 선생님 갑자기 너무 연출한 것처럼 어떻게 거기서 딱 나왔어 막 이러면서.
한번 립스틱이라도 좀 발라요.
어, 아니 아니 발색 아니야. 예쁜데 예쁜데 예쁜데. 드레스 아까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고 요즘 그 뭔가 신여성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들이 많아가지고 몇 개만 저 입어볼게요.
네.
네. 어디 뭐가 어울릴까요?
일단은 그러니까 이런 그런 고정관념은 빼셔야 돼요.
어떤 거?
나는 뭐 어깨가 좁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거나 내가 뭐 키가 작으니까 어떤 스타일의 이런 걸 입어야 된다거나 그런 거는 사실 없어요.
어, 어. 없어야 되나요? 또.
입었는데 이게 더 어, 나의 이런 거보다 더 잘 어울리네라는 것도 오늘 내가 발견.
오. 나 그 의외를 발견하고 싶네, 오늘. 오늘 내 그 의외.
<laughs> 드레스는 일반 패션이랑 다르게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을 조금씩 만져줄 수 있어요.
아. 아, 가봉이나 뭐 이런 거.
가봉이라는 순서가 있고, 음, 그래서 내가 골반이 좀 크면 밸런스를 맞춰주면 돼요.
아. 오, 그러네.
어, 내가 여기가 있다고 해서 A라인만 입을 필요는 없어.
그럴 시간은 없는 거. 골라서 바로 가야 돼. 아, 맞아.
그쵸?
리마인드.
리마인드로 사진 찍기 좋은 스타일로 또 추천해드릴게요.
기념. 음. 맞아, 맞아. 그쵸. 오, 궁금해, 궁금해. 가볼까요? 따라라라라. 이 음악 말고 무슨 음악이 좋을까? 좀 더 우아하고 엘레강스한 음악 좀 깔아줄래?
<laughs>
무거워가지고. 오. 나는 사실 고백하지만 결혼식 준비할 때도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왜냐, 왜냐면 저는 그 디자이너 지추 선생님이 나한테 어울리는 거 해놨으니까 와서 입어라 이렇게 하셔서 그냥 입고 그냥 예식장 갔기 때문에 여기 여기서 남편이 기다리고 있고 이런 거 안 해봤어요.
어, 음. 음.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다리 남편처럼 어때요?
<laughs> 어, 남편처럼 문을 닫도록 하겠어요.
네, 아, 그냥 있는 건가요?
네. 아, 실장님 제가 열까요?
네.
아, 제가 열게요.
아니, 내가
짜잔.
오, 오.
오! 아, 아, 너무 예쁘다.
찰랑찰랑 찰랑찰랑 좀 탄 피부인데 이렇게 하얘니까 되게 화사해 보이는 느낌?
어, 이게 케미컬 레이스라고 밀도가 있는 레이스예요. 이게 막 여리여리한 레이스 말고 힘이 좀 있고, 그리고 요런 데 살이 하나도 없으셔가지고 지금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탱탱하죠?
아, 어, 약간 힘이 있어. 어. 정말? 네.
얘가 top point가 위에 있어요.
아, 아, 그러네.
투피스처럼 보이게 해서 이렇게 뒤랑 옆에 보시면 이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원피스인데 앞에서 보면 투피스 느낌.
음, 음,
그리고 top point 위에 있으니까 훨씬 길어 보이잖아요.
길어 보여. 어, 어, 어.
문 열어, 문 열까요? 네.
와, 와,
어, 너무 예쁘다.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너무 예쁘다. 허리가 진짜 가느시네.
어, 허리는 가늘어요. 골반이 너무 크고 살이 많은데 허리를 되게 딱 잡아주니까 내 그 장점?
아, 그쵸?
어, 이게 딱 사는 것 같아. 되게 뭔가 glamorous해 보여. 약간, 약간 저는 어색한데 예쁜 거죠, 되게.
너무 너무 예쁜 이 피부톤이 지금 아까 건 화이트에서 환해 보이고 지금은 좀 누디해서 원래, 네, 원래 가지고 있는 이 피부톤이 그대로 드러나요.
어. 어, 은은하고. 예, 그쵸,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 저의 목적, 우리 남편은 청바지에 그냥 검은색 자켓을 입고 오는데 나 혼자 너무 예, 예쁘게 하고 온 거 아닌가 약간 그런 고민이 있는데 또 심플한 것도 하나 더 입어볼게요.
네, 알겠어요.
열을까요?
네.
짠. 짠.
오.
이거다. 아, 뭐 나올 때마다 바뀌어.
아니 뭔가 아니 뭔가 너무 웨딩드레스스럽지 않고 되게 편해.
이거다 이거. 음.
그냥 왜냐면 이렇게 몸을 꽉 안 조이니까 저는 처음에 이게 올 때는 몸을 꼭 나를 꽉 조여서 뭔가 되게 예쁘게 막 이렇게 하려는데 이게 되게 되게 멋스럽고 근사해.
그죠?
그렇지 않아?
리마인드 웨딩이라는 이 느낌에도 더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
어. 어 뭔가 그 어,
그리고 이 타프타 소재가 만지는 대로 빛이 다르고 구김이 다르잖아요.
어 소재가 주는 맞아 맞아.
얘가 사진에 또 예쁘게 나와.
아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신발을 골라볼게요. 같이 고르자고.
아, 오케이.
제가 갖고 있는 신발 중에 일단 모두가 이거 이거 헉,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괜찮아. 어, 예쁘다.
편하고 또 여러 가지로 조금씩 나와도
너무 멋있다.
아니면 아까 내가 신고 왔던 이거 이렇게 입어보니까 되게 멋스럽네요. 드레시하고 이게 더 이게 조금씩 보였을 때 그냥 발만 이렇게 보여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응, 어. 어, 방금 괜찮아.
이게 뜯어졌나 봐.
어, 아, 예쁘다.
갑시다 이제 촬영하러. 음, 갑자기 소녀 된 듯한 느낌. 나는 이렇게 눈 라인을 보면 입을 허 벌리는지 몰라. 다 그런가?
<laughs> 다, 다.
나만 그래. <laughs> 어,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완전 오늘 드레스업하고. 아니 조금 색을 조금 진한 색으로 발라볼까? 약간 이런 흑장미색 같은 거 발라볼까? 음. 아 이걸 좀 줘야겠다. 약간 스모키.
음.
혹시 붓 있나요?
저희 다 있어요.
<laughs> 아, 뭐야 메이크업 박스도 왔어.
진짜 다 했어요.
예뻐지는 곳이라니까요.
아.
다 했어. 박스가 통째로 왔어. 끝. 이제 남편이 기다리고 있는 스튜디오, 셀프 스튜디오로 가볼게요. 이게 너무 이렇게 확 벌어질까봐 살짝 집어주는 거죠. 어, 덕분에 너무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예뻐.
음, 너무 예쁠 것 같아. 너무 예뻐.
감사해요, 선생님. <laughs> 좀 웃기지 않나요? 이런 드레스를 입고 운전해서 결혼하러 갑니다. 저 결혼해요. <laughs> 제가 운전 직접 해서 메이크업도 직접 했고 어, 셀프 웨딩이고 또 본식 결혼이 아니라 리마인드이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었던 이런 레드 컬러도 해봤어요. 뭐 어때요? 레드? 내 마음대로.
십오 년 전에 결혼식이 막 떠오르네요. 가로수길에 있는 포토매틱이라는 셀프 사진관이에요. 한 시간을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 시에 드레스를 이제 select해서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촬영을 하면 두 시간에 셀프 웨딩이 끝납니다. <laughs> 초간단하죠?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누르면 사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쉽죠? 이제 남편 들어오세요. 괜찮나? 색깔이? 그래서 나만 신경 쓰고 남편 신경 안 썼더니 괜찮은가요?
아니 근데 이 옷이 그 유의미한 옷이니까 십오 년 전에 입었던 옷이라.
음. 이 옷의 유의미는 십오 년 전 결혼할 때 입었던? 음.
음.
다시 말하자면 내가 결혼할 때 입었던 옷은 이제 안 잠기는 관계로 <laughs> 지금 펑퍼짐한 살이 쪘으니까 펑퍼짐한 걸로. 결혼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커플 자랑입니다. 오붓이 이제 찍어갈게요. 마음대로 재밌게. 자, 그냥 하자.
아.
어색, 너무 어색하다.
음.
좀, 좀 잘, 잘.
음.
멋있는 표정. 액자로 집에 대문짝만하게 걸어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laughs> 뭔가 손, 손. 이거 뭐 약간 이렇게. 오빠가 나 어깨 동무 이렇게 해봐. 약간 툭. 음, 기웃, 기웃 막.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 <laughs> 로봇, <laughs> 남편 로봇상, 로봇상. 그 카메라 묻었어. 이거 봐야 되는 갑니다.
네.
드레스를 반납하러 갑니다. 네. <laughs> 오빠, 바이바이. 집에서 만나. 저희는 한 시간 반 만에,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셀프 웨딩 anniversary 촬영을, 슈팅을 끝냈습니다.
음, 네.
드레스를 반납하면 딱 총 두 시간이 걸린 네, 촬영이에요. 아, 쉽죠? 꼭 드레스가 아니어도 갖고 계신 되게 예쁜 화이트 원피스 같은 거를 입고 촬영을 한다고 하면 사실 칠만 원의 행복. 뭐 십오 주년 아니라 십육 주년, 십칠 주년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뭔가 우리의 아름다운 그 순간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날짜가 구월 십구일, 바로 저희가 십오 년 전 결혼한 날입니다. 의미 있죠. 저희가 원래 매주 목요일 업로드 하잖아요. 이번 주 목요일이 구월 십구일 저희 결혼 기념일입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남편에게 십오 주년 동안 희노애락이 있었지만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잘 살아줘서 고맙다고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끝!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현재 이천십구 년도 구월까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향수 베스트 식스를 모았습니다. 리얼이고요. 다 제가 실제로 쓰고 또 더 구입한 제품들입니다. 변화를 조금 더 포인트를 준다면 되게 와이드 벨트나 스키니 벨트.